Hello. 나 어떻게 지내냐고? 나 그냥 사는데? 아니, 여러분. 네, 별건 아니고, 진짜 별건 아닌데, 나 오늘 커피차 받았잖아요. 근데, 나한테 내가 지금 막 분리해놓고 보관해놔서 잘 제가 확인을, 예, 다는 못 보여드리는데, 저는 이거 받았어요, 여러분. 나 좀 민낯이에요, 여러분. 이제 좀, 네. 미안합니다. 나 이거 받았어. 대박이지 않아요? 나 이거 받았어. 탕면 받았어. 이거 없는 거래. 지금 없는 거라 저도 못 구했었거든요? 나 이거 받았어. 너무 감동이야. 그리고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나 이거 <laughs> 붓기 빠지는 걸 줬어요, 팬이. 근데 <laughs> 네, 다른 가수분들도 드시는 거라고 막 실명을 적어놓은 거야. 근데 포스트잇에 이렇게 붙여놔서 해줬는데 너무 귀여워서, 네, 제가 이렇게 좀 초췌하고 여러분들을 볼만한 상태가 아닌데도, 네, 이 저장은 안 할 거예요. 저장은 안 할 거고, 오늘은 처음에 갈 때 기분이 좀 안 좋았어요. 왜냐면 제가 처음에 나갈 때 하루치 할당량의 식단을 챙겨 나가는데 오늘은 다 놓고 갔어요. 그래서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.
나도 귀엽다고? 이거를 두 개를 딱 보내온 거야. 그래서 예전에 제가 막 찾았잖아요, 여러분. 이거 먹고 싶다고. <laughs> 이거 스티커도 이렇게 붙였어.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또 뭐 많이 있는데, 네, 너무 제가, 네, 이번에 받은 것들만 너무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또 전에 또 해주셨던 분들이나 앞으로 해주실 분들이 서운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네, 이 정도만, 네, 말씀을 드릴게요. 너무 귀여워서. 그리고 또, 네, 어쨌든 뭐 그랬어요. 저 이제 끝나고 집에 왔고 또 바로 자고 내일 일찍 나가야 돼서 그랬다고. 너무 보기 싫죠 지금. 아, 상태가 미안합니다. 네. 어쨌든 어휴, 이 시간에 왜 이렇게 많이 다들 뭐해요? 어쨌든 네, 저는 여러분 이렇게 살고 있고요. 잘 살고 있으니까 가끔 연락이 안 되더라도 네, 걱정하지 마세요. 어쨌든 네, 이런 얘기 하려고 했어요. 저 또 바로 자야 돼서 잘게요, 여러분. Okay guys, thank you for watching. Te amo. 와이니 아이시테루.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안녕. 항상 마음 고마워요. 잘 받고 있어요.